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그리고 로드나인 때문에 잠깐 불안했던 개폭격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앞서서 지금 스마일게이트, 그러니까 로스트아크 만든 곳이잖아요. 거기서 뭐 로드나인이라고 지금 뭐 역대급 게임 나왔다고 뭐 홍보 엄청 하면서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리고 그 전부터 리니지2m 때문에 리니지2m 하면서 헤이, 로드나인 생기면 난 로드나인 바로 하러 가야지, 아니면 쌀먹이나 하러 갈까 뭐 이러면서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데 역시나 그나모래 그 밥이라고 결국 그냥 똑같다는 평 많이 듣는 것 같더라고요. 뭐 물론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확실하진 않은 건데 뭐 아무튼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하는 사람만 하는 리니지2M이니까요. 아무튼 자, 그런 리니지2M 일단 열심히 키우고는 있고, 사냥터 뭐 많은 분들이 뭐 부패의 늪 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부패의 늪으로 잘 안 왔어요. 여기 자리 잡기가 너무 어려웠거든요. 근데 요즘에 뭐 이렇게 뭐 하르나쿠 미국 열리고 뭐 다른 게임도 생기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떠났나 봐요. 자리가 있더라고요. 뭐 슬픈 현실이긴 해. 슬프긴 한데 그래도 자리를 득템했잖아요. 그나마 좀 그거 생각하면은 좀 괜찮더라고요. 슬픈 게 더 크긴 합니다. 뭐 사람들이 많이 빠졌다는 거니까 뭐 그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일단 나만 또 재밌게 즐기면 되는 거니까 뭐 그 상황이고, 부패의 늪을 왔는데 아, 여기가 너무 별로야. 일단 경험치는 좋아요. 경험치는 한 0.035 정도 먹는 것 같아. 경험치는 훌륭해요. 근데 아, 템이 너무 레기레기통이에요. 자, 여기 사냥할 때 보면은 템이 이런 거 나와요. 일단 메인은 쉬르노인의 흉갑이야. 그리고 이거 쉬르노인의 시길 요렇게가 메인으로 나오고, 그 다음이 이제 장신구가 황금의 팔찌 시리즈거든요. 이게 너무 함정이더라고요. 이게 내 정서랑 너무 안 맞아. 왜냐면은 나는 이 쉬르노인의 흉갑이 헤르 뭉크스의 망토 마냥 6강 되는 녀석이니까 6강템 공짜인데 개꿀이네 이러고 맨날 사냥을 하고 있었는데, 와, 나 이거 몰랐어요. 쉬르노인의 흉갑은 상급 연금 재료가 아닙니다. 개똥템이에요. 우리 헤르 문쿠스의 망토 봐봐요. 상급 연금 재료란 말이에요. 이거 6강만 해도 1장 신구 효과기 때문에 이거 황금의 팔찌 2강을 해요. 그래서 22210이 가능한데, 여기는 그 222까진 가능한데 그 1을 할 게 없어. 1을 황금의 팔찌로 돌리면은 너무 적어져. 연금 횟수가 너무 줄어든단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 황금 팔찌 잘 주지도 않아요. 쉬르노인의 흉갑만 오지게 주지. 그래가지고 이거 먹은 것들 있죠. 쉬르노인의 흉갑 막 7강 만들고 8강 만들고 팔고는 있는데, 이거 8짜리 만들면은 30원짜리 되잖아요. 그 용도로밖에 쓸 수가 없어. 그러면은 연금의 재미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나 요즘 연금 물 올랐거든요. 연금 했다 하면 4번 5번 오지게 뽑아제끼는데. 그래서 이거 지금 나랑 안 맞는 거야. 나 미치겠어요 진짜. 그래서 부패의 늪을 계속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렇다고 해서 내가 사냥터를 그나 또 갈 수 있는 게 여기잖아요. 톱니 이빨 공원. 여기 가서 렙틸리언 잡는단 말이에요.
얘네가 이 실록의 목걸이 이런 거 주거든요. 아, 근데 여기는 또 몹들이 동물이라서 그런지 이상하게 또 안 주는 것 같아. 이게 제 느낌상 템 잘 주는 거는 용들, 뭐 그런 정령, 엘프, 유령 막 요런 애들이 잘 주지, 이런 동물들은 또 템도 잘 안 주거든요. 톱니 이빨고는 일단 자리 스트레스도 심하고 몹들이 좁게 많이 모여있다 보니까 사람이 몇 명만 모여도 그냥 바로 몰이 사냥이 돼버리니까 사냥을 할 수도 없고 템도 너무 별로야. 그렇다고 해서 부패의 늪? 지금 사냥하고 있죠? 아, 시르노인 시기, 황금 벨트. 아, 이게 있긴 있는데 유물도 꽤 잘 뜨긴 하더라고요. 그럼 뭐해, 우리 갓 침식의 숲만큼 그게 없으니까. 아니, 침식의 숲이 갓인 게 이게 봐봐요. 얘네는 황금 벨트, 황금 팔찌를 몹 하나가 다 줘요. 이것도 굉장히 잘 뜨고요. 비닐각반도 굉장히 잘 떠요. 그리고 요거 헤르문쿠스의 망토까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골고루가 템들이 정말 골고루 밸런스 있게 잘 떠. 문제는 다만 사냥 속도라는 거죠. 일단은 부패 늪 같은 경우는 시간당 0.035 정도 하는 것 같고, 침식의 숲이 0.03 정도예요. 그 차이가 좀 커요. 한 20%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그걸 또 길게 보면은 확실히 경험치 좋은 쪽에서 사냥을 하는 게 맞긴 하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솔직히 선택할 건 없어. 그냥 부패의 늪에 자리가 있으면 무조건 부패의 늪에서 사냥하는 게 맞아요. 여기가 아이템을 안 주는 것도 아니고 템 구성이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것 뿐이니까. 아, 그런데도 그냥 너무 아쉬우니까 또 뭔가 있지 않을까 하고 맨날 맨날 찾아보는데, 자, 그렇게 되면은 나의 또 애매한 스펙이 나의 발목을 너무 잡네요. 이런 젠장한 애매한 스펙. 방송에서 매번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아르고스의 벽 요거 진출하는 게 최대 목표고, 그러려면 일단 스턴 내성이나 공격력을 얼른 올려야 되는데 스턴 내성을 올리기가 너무 어렵네요. 일단 지금 제가 제일 맨날 하고 있는 거 이거 영웅이랑 이 전설 얘들 초월하려고 그냥 계속 그냥 변신이나 아가시온 뜰 때마다 그 계속 하고 있고, 이 변신에서 보면은 스턴 내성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올려주는 초월을 먼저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보면은 신화 있어야 되죠? 전설 없는 거죠? 요거 하나, 요런 거, 이제 스크라이드 요런 거 있는 애들 이제 이거 해주는 거야. 초월을 해줘가지고 스턴 내성 올리려고 그거 준비 중입니다. 그러려면은 변신 뽑기를 빨리 먹어야 되는데 나는 또 다이아를 쓸 수 없는 지금 슬픈 현실이에요. 그러기에는 또 다이아 또 세이브 해가지고 얼른 다이너스티 링 맞춰줘야 되는데 이거 한 4,000 다이아 정도만 이제 모으면은 맞출 수 있거든요? 그거는 뭐 어떻게든 가지고 있는 애도 꾸역꾸역 팔면서 이 쉬르 노엔의 흉갑 이거 이제 8강 해가지고 팔면 되거든요. 이게 결국 8강이 되면은 8880으로 해가지고 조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연금으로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생으로 8갑을 만드는 거야. 11000으로 3장신구를 만들고 32000으로 8방혹을 먹잖아요. 그 과정을 뛰어넘고 그냥 바로 한 방에 8방혹으로 만드는 거죠. 물론 될 일은 없겠지만. 그리고 요런 템들, 거인의 단검 5짜리 안 팔리겠죠? 사냥꾼의 유물 1짜리 이런 거 안 팔리겠죠? 심판의 부츠 7짜리 안 팔리겠죠? 그래서 슬퍼요.
여기서 잘 봐요. 11000을 하나 했어요. 그리고 11000으로 하나 했어요. 그럼 3장신구가 벌써 2개예요. 이거를 하나로 칠게요. 그러면은 이거 5개당 3장신구잖아요. 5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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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만 써봐. 그러면은 3장신구가 2개야. 잘 떠서, 맞죠? 그럼 잘 떠서 3장신구가 2개가 됐어요. 거기서 요거 3개만 더 플러스해. 그러면은 13개를 모았을 때 돌려야지 8방어구가 나와야, 그래야 본전이란 소리겠죠. 뭐 말도 안 되는 계산법이긴 한데 귀찮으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할게요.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대충 비슷하잖아요. 여기서 8방어구 하나만 떠줘도 일반 연금으로 해서 8방어구 얻는 것과 똑같다. 뭐 어떻게 보면은 시간 절약할 수가 있겠죠. 대신에 그 사이에 있는, 잠시만요. 요래서 내가 못 해먹겠는 거야, 젠장아. 왜냐면은 연금은 계속 연금씩 찾아야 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이거는 뭐 시간이 안 걸리니까 그렇게 보면 나쁘지 않는데 요 따군데 내가 어떻게 하냐고. 뭐 주냐 이거. 결정체랑 고급 결정체 주네요. 그래요. 뭐 이 고급 결정체로 이거 만들 수 있으니까 상급 정령탄 만들 수 있잖아요. 고급 결정체로. 여기 있네. 고급 결정체 20개면 5,000개네. 야, 이거 뭐야? 나쁘지 않은데? 몇 개 줬어? 고급 결정체 90개 줬네. 여기도 있네. 고급 결정체 210개. 아니 많이 주네. 고급 결정체 210개, 300개 정도 얻었네. 고급 결정체. 어마어마한데요? 아니 고급 결정체 300개면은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괜찮은데? 고급 결정체 300개면은 이거 150. 와우. 300개면은 15번. 15번이면 뭐야? 7만, 7, 8만 개? 야, 이렇게 해서 상급 결정체를 좀 노릴 수 있겠구나. 오, 이렇게 하면은 좀 괜찮네요. 어? 야, 연금으로 인한 시간도 아끼고, 그렇다고 해서 연금을 아예 못하는 건 아니에요. 가뭄에 콩나듯 황금 벨트가 조금 조금씩 나와주니까, 맞죠? 오, 이렇게 생각하니까 또 나쁘지 않아요. 아, 그리고 이번에 또 이벤트가 하나 있었잖아요. 이거 뭐요? 뭐 이열치열하면서 뭐 덥다고 뭐 합성용 찰밥 막 삼계탕 오지게 뿌리잖아요. 이거 개귀찮더만. 합성으로 해야 돼가지고 뭐 이거 요걸로 초월합성 요런 걸로 막 돌려야 돼가지고 하나하나 해야 되는 게 너무 귀찮더만. 아니 이게 여러분들 더우니까 이열치열 하세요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 덥죠? 이것 때문에 더 열받아서 이거 더움으로 우리 무더위 한번 헤쳐나가 봅시다 이런 뜻 같아. 아, 너무 짜증나요. 이거 마지막에 몰아빵으로 다 할 거고 지금은 안 해요. 너무 귀찮아. 특히나 야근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게임할 시간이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근데 그런 와중에 이런 노가다 컬렉션? 물론 공짜로 컬렉션 주는 거니까 좋긴 해요. 근데 너무 귀찮아. 다음 주말에 하는 걸로 하고 얘네는 일단 패스를 할 겁니다. 지금 제 근황이 이래요.
이번에 이거 나왔잖아요. 그 역클래스 뭐야 어딨어? Class change return 나왔잖아요. 얘는 석궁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고요. 더끼더끼로 아마 계속 갈 것 같아요. 일단은 부패한 늪까지는 진출을 했으니까 아마 계속 할 것 같고, 한 가지 슬픈 건 이제 슬슬 컴퓨터를 나중에 편집용 컴퓨터로 바꿔야 돼가지고 컴퓨터를 바꿀 건데, 제가 지금 라이젠이거든요, CPU가. 그거를 인텔로 바꿀 건데 내가 봤을 때 CPU 문제일 것 같잖아요. 그리고 인텔로 바꾸면은 오만의 탑이 왠지 안 챙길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오만의 탑을 가져야 되는데 더끼더끼로는 또 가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우리 초근거리라서. 야, 아니면 내가 좀 석궁 좀 남겨놓은 곳 있나? 석궁 스킬이 좀 남겨놓기라도 했으면은, 아니 오만의 탑은 석궁으로 가면 되니까. 아니 어차피 뭐 디스포스가 없구나. 아, 이거 좀 치명적이긴 하네. 아, 슬프네. 얘네도 빨리 까야 되는데 이 컬렉션 증표 있죠, 얘네. 그리고 요거, 아, 이거 쓸 데가 없어. 실질적으로 많이 오르는 게 없다 보니까 지금 당장 안 건드리고 있는데, 뭐 나중에 때 되면 그때 가서 한번 박살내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뭐 문제 없고. 자, 오늘 깔끔하게 요거 한번 박살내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현재 7 축복파동 활용의 귀걸이인데 그냥 7 활용의 귀걸이가 있어요. 이것 뜨면 난리 납니다. 그럼 한 번 더 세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10%예요. 야, 아 근데 이거 끼면은 스턴 내성도 올라가는데, 아 이런 걸로 올려야 되는데, 아 근데 10%밖에 안 돼? 7 축복보다 훨씬 좋네, 8 되는 게. 와, 10%. 와, 근데 이거 성공하면은 그냥 한 방에 그냥 몇천 다이어치 그냥 스펙 오르는 거잖아요. 모뎀에다가 스턴 내성에다가, 맞죠? 아, 이거는 8이 끝이네. 그래, 아, 나도 8짜리 한번 껴보자. 이렇게 된 거 8짜리를 한번 껴보자고. 이렇게 된 거 10% 어려운 거 아니잖아. 10%가 어려운 게 아니잖아. 신화변신보다 이게 더 중요해. 신화변신 5%밖에 안 되거든. 근데 이거 10%잖아. 거의 무조건 준다고 생각하고 돌리는, 자, 다음 쿠폰 때 또 지르면 되죠 뭐. 이거 뭐 주냐? 템창 하나 벌었네요. 그래도 템창 많이 부족했는데 그래도 템창 하나 벌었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제 더끼더끼 근황은 이렇게 딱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석궁으로 다시 돌아가진 않을 거고 부패의 늪에서 그냥 만족하면서 사냥을 하고 있다. 그나마 좀 불안한 거는 갑자기 여기도 이제 사람이 생기면은 내가 또 사냥할 곳이 없어가지고 분명히 애매해지겠지만 지금 당장은 뭐 서버도 그렇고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사냥을 하고 있다. 그 정도가 이제 딱 근황일 것 같네요. 아마 여러분들도 로드라인 그거 뭐 쌀먹을 한다던가 아니면 그 리니지2M이 너무 힘들어서 그걸로 넘어가시거나 그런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홍보도 너무 대대적으로 했고 많은 BJ분들이 지금 로드나인으로 다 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었는데 저는 이거 오픈한지도 몰랐었거든요. 일단 반응 보고 로드나인이 좀 괜찮다 싶으면 로드나인을 저도 조금씩은 할 것 같은데 지금까지는 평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결국엔 리니지 like인 것 같고, 게다가 저는 막 뭐 사람들이랑 막 친하게 지내고 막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누군가가 로드나인으로 떠나면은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식으로 가겠는데, 뭐 제가 현재 뭐 그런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한번 좀 지켜보다가 한번 찍먹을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한번 볼 것 같아요. 그럼에도 우리 또 계속해서 영상 시청해주시고 그리고 리니지2m 재밌게 즐겨주시는 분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댓글로 욕하시고 뭐 답답함 토로하시는 거 100번 이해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그 댓글이 저에게 굉장한 힘이 된다는 거, 많은 피드백, 모든 피드백 다 수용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시간 되시는 분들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득템들 하시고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